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4절까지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띄워주시겠습니까? 10절부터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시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유, 네, 우리 권사님들 손 높게 들고 메리 크리스마스. 와, 네. 혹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강진읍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지금 부재시기 때문에 이 축제를 못할 거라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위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릴까요? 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저력 있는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 되는 교회일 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오늘 저는 간단하게 이 축제의 장, 전야제의 장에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11절 띄워주시겠습니까? 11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오늘 이 강진 지역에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이 기쁨, 우리의 이 감사, 우리의 이 찬양, 우리의 이 공연이 아기 예수님을 위한 기쁨의 장일 줄로 믿습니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 어린 아이들부터 정말 수많은 성도님들이 오늘 이 공연을 위해 함께 땀 흘렸습니다. 연습했습니다. 이 연습의 장에, 우리 함께하는 장에 같은 마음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실수하면 크게 박수 쳐주시고 아기 예수님 바라보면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예수님을 찬양하는 교회이다 라고 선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강진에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자, 14절 볼까요? 이 그리스도 강진 땅에 나신 그리스도에게 우리는 오늘 이렇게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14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아멘. 기쁘십니까? 오늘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 위에서 지켜보실 하나님에게는 가장 큰 영광의 자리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자리가 우리들에게는 강진읍교회가 하나 된 자리요, 강진읍교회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가득한 자리요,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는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부족하더라도 조금 실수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이 공연을 기뻐 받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예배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많이 알려져서 주변에 혹시나 염려하였던 주변 사람들이 와, 우리 교회 아기 예수님을 이렇게 많이 찬양하는구나 라는 게 많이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24일 날 밤에 아기 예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목소리가 많이 줄었습니다. 세상은 코로나다, 지금의 환경이 좋지 않다, 심지어 우리 강진 지역에도 24일 날 하나님께 예배하는 교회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지금 이 시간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아멘이시죠? 우리 모두가 한마음 되어서 이 시간 하나님께 가장 값진 경배를 올려드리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우리가 성탄전야 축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 기쁨의 축제의 자리에 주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이 귀한 자리에 하나님께서 직접 임재하셔서 우리 아이들의, 우리 성도님들의, 우리 강진읍교회 공동체의 찬양을, 몸짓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온누리에, 우리 강진 지역에, 아니 전남 땅에 우리 강진읍교회로 하여금 아기 예수님 탄생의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